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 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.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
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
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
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
은처럼 하지 아니하고
은처럼 하지 아니하고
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.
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.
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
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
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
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
은처럼 하지 아니하고
은처럼 하지 아니하고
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.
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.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. 보라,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.